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현민입니다. 오늘은 유니버셜 오디오사의 플러그인 시스템인 UAD-2 LiveRack 시스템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LiveRack은 이름 그대로 라이브 현장에 특화되어 만들어진 시스템입니다. 이미 스튜디오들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 post 환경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는 플러그인 시스템이 UAD-2 시스템이 그대로 심겨져 있는 장비입니다. 이미 콘솔 제조사인 사운드크래프트에서 Real-Time Rack이라는 이름으로 출시된 바 있고요. 유니버셜 오디오의 이름으로 새로 이 제품을 출시했습니다. 그래서 UAD-2 Live Rack이라는 이름이죠. 그 Real-Time Rack하고 비교하면 모든 사양은 같습니다. 다만 다른 게 뒤쪽 이제 호스트 피씨와 연결되는 부분이 Thunderbolt 투에서 Thunderbolt 쓰리로 바뀌었다는 게, 그것만 차이가 생겼어요. 그리고 유니버셜 오디오라는 이름이 붙어 있고요. 스펙을 간단하게 보면 UAD-2 시스템 디에스피가 총 네 장이 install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하드웨어는 quad 디에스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구십육 킬로헤르츠의 sampling rate를 가지고 있고요. 십육 채널의 optical MADI 스트리밍이 가능합니다. 안정적인 전원 공급을 위해서 redundant power supply가 내장되어 있어요. 현재 컨트롤은 맥용 소프트웨어만 운용 가능하고요. 맥에서 LiveRack 컨트롤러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됩니다. 순전히 연산은 디에스피 내에서 다 이루어지고요. 호스트 피씨와의 연결을 통해서 컨트롤만 하는 시스템입니다. 당연히 유니버셜 오디오에서 나오는 플러그인 시스템, 그러니까 지금 Ultimate 플러그인 세트 자체를 다 운영할 수 있어요. 한 사이트에 제가 플러그인 시스템을 컨설팅하고 있는데, 이제 여러 시스템 중에 하나인 이 UAD 시스템도 같이 컨설팅을 해봤기 때문에 이 제품이 데모로 저한테 잠시 와 있고요. 이제 이 영상을 찍고 저는 반납을 할 겁니다. 사고 싶어요. 자, 이 LiveRack 시스템이 일반적인 UAD-2 디에스피 이제 accelerator들하고 다른 이유가 뭐냐면, 빌트인으로 있는 MADI in out에 무조건 플러그인의 오디오가 실려서 들어오고 나가게 돼 있어요. 평소에 디에이더블유에서 사용했던 UAD 시스템을 생각해 보시면 연산은 유에이디에서 다 이루어졌지만 오디오는 제가 routing한 대로 나가고 들어오고 다 했잖아요. 하지만 얘는 무조건 이 안에 지정되어 있는 채널에 플러그인을 사용하고 그 채널에 오디오가 들어오고 나가게만 돼 있어요. 스트리밍, UAD 플러그인 스트리밍 기계라는 거죠. 근데 이제 스튜디오에서나 다른 작업실에서 아 그럼 UAD 플러그인을 사용할 수 있는 디에스피로 활용해도 되겠다 라는 생각하셨을 때 이 부분이 다르다는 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LiveRack의 앞모습입니다. 일 유 housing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제 일 유 rack ear가 있어서 rack에 장착하시면 돼요. Front에는 그 만질 수 있는 스위치는 없습니다.
여기 리셋 버튼 하나 있는 거, 이것도 이제 볼펜 같은 거나 송곳 같은 걸로 찔러야 되는 애고요. 전원이 들어오면 유니버셜 오디오 여기에 불이 켜지고요. 이쪽에는 이제 호스트 피씨가 연결이 되었다 안 되었다 깜빡이는 데가 있고, power supply 두 개가 전원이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보여주는 indicator가 있고요. 이쪽은 MADI 오디오가 들어오고 나오고 있다라는 걸 표시해주는 또 indicator가 있습니다. 이게 끝입니다. 아, 여기 Live Rack이라고, 유에이디 투 Live Rack이라고 있는 거. 자, 디지털 오디오 장비 중에서 발열이 많은 부분은 뭐 물론 오디오 아이오, 그 마이크 pre부가 발열이 많긴 하지만 디에스피가 어떻게 보면 제일 발열이 많은 부분입니다. 여러분 컴퓨터에서 씨피유에 팬을 별도로 달아줘서 cooling을 하는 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연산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발열이 커지거든요. 이 녀석도 샤크 칩 네 개가 박혀있기 때문에 그 발열에 대한 냉각을 위해 이렇게 냉각 구멍들이 있습니다. 장비마다 이 rack을 이렇게 장착할 때 최대한 조금씩 좋으면 뭐 일류씩 띄우면 더 좋겠죠. UAD 아폴로도 이 상판하고 이 옆면에 이런 식으로 다 냉각 구멍들이 있습니다. 뒷면을 한번 볼까요? Dual supply를 구성해서 이 redundant 시스템이 가능합니다. 하나가 나가더라도 문제없이 다 돌아가요. Thunderbolt 쓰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포트에 호스트 피씨를 연결하고 여러 live rack을 사용할 때 각 유닛 간 연결을 이제 링크, 링크, 링크 하는 식으로 컨트롤 시그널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오디오 장비답게 이쪽은 word clock in-out이 있고 termination 버튼까지 있고요. 밑쪽은 일삼구사. 자, 이 부분이 오디오가 들어오고 나가는 부분인데 MADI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ptical MADI 십육 채널을 이 기기 하나가 사용합니다. 십육 채널 스트리밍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포트에 콘솔과 인풋을 연결하고요. 만약 기기 하나만 사용한다면 이걸 그대로 콘솔로 가면 되겠죠. 그럼 십육 in, 십육 아웃의 이제 signal chain이 만들어지죠. 근데 multi unit을 사용한다. 그러면 이 아웃풋이 다른 기기로 또 들어가면 돼요. 그리고 그 기기 아웃이 또 다른 기기로 들어가고 다른 기기로 해서 총 네 대까지 연결 가능한 이 live rack 시스템의 육십사 채널 오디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